박원석 후보의 공약 카드뉴스를 봤더니 중앙당 개혁 방안으로 당대표, 비례대표, 대선 후보와 같은 당직 공직을 open primary를 도입해서 선출을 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open primary는 지난 20대 총선을 앞두고 당시 새누리당이 이것을 법제화하려고 했었고 그때 정의당 심상정 대표와 당론으로 이런 open primary는 다선 중진 의원에게 유리하고 후보를 배출하는 정당의 책임을 국민에게 돌린다. 물론 이 open primary가 꼭 다선 중진 의원에 대한 우리 당의 입장에서는 그것은 아니겠지만 정당의 책임 정치에 대해서 상당한 우려를 표했던 우리 당의 입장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 공약을 박원석 후보가 내놓고 나서 과연 정의당을 어떤 정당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상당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입장을 좀 듣고 싶습니다.
정의당이 더 커지기 위해서는 정의당이 좀 더 개방적이고 또 우리 국민에게, 유권자들에게 가까운 정당이 돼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적어도 그 대선 후보라든지 또 비례대표 후보라든지 민주적 정당성을 통해서 더 많은 시민들의, 유권자들의 관심 속에서 선출되는 것이 더 큰 정의당, 더 외연을 넓히는 정의당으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당시에 새누리당이 그거를 법제화하려고 했던 것은 사실은 모든 당이 한나라 한시에 똑같은 제도로 open primary를 치르자, 이런 법적 강제성을 부여하자는 거였는데 거기에는 이제 정당들의 선택이 배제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open primary라고 표현을 했지만 정의당이 고유하게 갖고 있었던 진성당원제에 기초한 당원의 직접 선출에 더해서 부분적으로 우리 시민들이, 유권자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개방성을 검토하자는 겁니다. 실제로 지난 대통령 선거 우리 경선 과정에서 대선 기획단에서 대선 후보 선출을 일부분 국민들에게 개방하는 것을 검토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시간이 부족하고 또 다른 당과의 그런 어떤 비교에서 우리가 과연 얼마나 많은 국민 참여 경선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런 우려 속에서 검토하다가 중단했던 적이 있는데 이제는 좀 과감하게 개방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난 19대, 20대 비례대표 선출 과정에서 보면 우리 비례대표 후보들이 1,500표, 2,000표 받고 비례대표가 되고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그때 당에 한 7,000명 정도의 당원이 새로 들어왔는데 그 뒤로 그 7,000명 정도의 당원 중에 상당 부분이 당을 나갔습니다. 사실은 이런 식의 그 진성당원제가 그다지 우리한테 자랑스러운 저는 그 진성당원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의 외연을 훨씬 더 넓혀야 되고 진성당원 중심의 당을 운영해야 되지만 그 당이 갖고 있는 어떤 그 대외적 개방성 이런 것들을 더 넓혀감으로써 국민들로부터, 시민들로부터, 유권자들로부터 더 가까운 정당으로 만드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는 그 당의 공직후보 선출에 있어서의 개방성을 더할 필요가 있다, 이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야당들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당의 어떤 개방성을 강화해서 이 위기를 극복하겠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왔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정치학자들이 대중정당의 성격을 선거정당으로 전락시킬 우려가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경고들도 상당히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미 우리 당의 당원 당규에는 당이 필요에 따라서 이런 개방형 선거제도라든가 영입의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검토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에 있어서는 당의 그 확장이 일정하게 이루어져 있고 오히려 당 내부를 강화하고 당원들의 당권을 훨씬 더 강화하면서 그 안에서 당의 정치적 역량들을 쌓아나가야 할 시기에 이미 있는 제도를 강조해서 이 제도를 도입하겠다. 이미 그 당원 당규에 있는 제도 자체를 도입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진성당원제를 기반으로 한다기보다는 이 측면을 훨씬 더 강조했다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지금 곡해를 하는 거고요. 이미 그 도입되어 있는 제도입니다. 한 번도 그러나 작동된 적은 없습니다. 그걸 작동시키겠다는 겁니다. 지난 대선 때도 그 대선 후보 경선에 이 제도를 도입하자고 강력하게 주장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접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관심과 참여 속에 대선 후보가 선출될 때 우리 선거 캠페인이 더 확장될 수 있고 정의당의 가치를 더 넓게, 넓게 알릴 수 있는 그런 선거를 치를 수 있다, 이런 점을 강조했고요. 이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당원들의 직접 선출에 의해서 우리 공직 후보자들을 선출하는 게 기본입니다. 하지만 그 일정 부분을 우리 당원 당규대로 개방하겠다는 거고, 이걸 더 이상 유보하지 말고 시행하자는 게 제가 이번에 당직선거에 출마하면서 내놓은 공약의 핵심 내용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당대표, 비례대표, 대선 후보 앞으로 진행되는 그런 그 선거 과정에 모두 다 open primary를 도입하자 이런 의견을 제시를 하신다는 거죠?
일단 그 대선 후보하고 비례대표 선출이 기본이고요. 당대표는 사실 성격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 당의 대표자를 뽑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당내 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당대표 선거조차도 국민들의 관심 속에 치러내기 위해서 개방한 전례들이 국내적으로도 있고 외국에도 있습니다. 정치학자들이 우려하는 그런 선거정당이 된다는 것은 자기중심성 없이, 즉 진성당원제라는 그런 당의 바탕 없이 매번 선거 때면 어떤 개방을 통해서 국민참여 경선이라는 방식을 통해서 정치적 위기를 돌파하려고 했던 과거의 이 대한민국의 야당들의 모습에 대한 비판이지, 충분히 진성당원제를 중심으로 또 당의 어떤 대의체계를 중심으로 당을 운영하고 있는 정의당에 해당하는 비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총선이 있을 때마다 각 당이 아, 우리가 인재를 참 잘 영입했다 이런 자랑을 할 때 아, 저것은 정당 정치의 기본적인 태도와 자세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왔습니다. 총선 때 우리 정당은 그동안 이렇게 인재를 잘 키워왔습니다. 잘 육성해왔습니다. 우리 정당이 만든 상품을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 있게 내보입니다. 이렇게 하는 정당이 제대로 된 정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진보정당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을 때 내부적인 준비가 소홀해서 외부적인 영입이 필요할 때도 있었습니다. 우리 박원석 의원이라든가 김제남 의원이라든가 그리고 지금 김종대 의원같이 그렇게 발군의 실력을 자랑하는 그런 의원들이 있어 왔지만 그 외부 영입이라는 것이 꼭 당의 대중적 지평을 넓히고 그 분을 지지하는 분들이 전부 이 당으로 함께 들어왔는가에 대해서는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에 있어서는 이제 당이 뭔가 안정화돼 있고 이 안정화된 토대 위에서 제대로 된 당의 정치인들을 육성을 하고 그분들을 당원들이 직접적으로 국민들에게 우리 이 당의 후보를 선택해 주세요라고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정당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지금 정의당에게 맡겨진 소임이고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합니다. 정당은 무릇 정당은 무릇 내부에서 리더를 만들어내야 되고 또 공직 당직을 맡을 수 있는 그런 후보자들을 만들어내는 게 기본적인 정당의 역할입니다. 그런 점이 사실은 대한민국 정당의 공이 부족한 것이 사실이고 진보정당도 그동안의 여러 가지 여건의 문제, 환경의 문제들로 인해서 못해왔습니다. 이제 그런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주어졌고 저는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보정당 바깥에 검증된 유능한 인재가 있다면 과감한 영입을 시도하는 것도 진보정당의 외연확장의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 사람을 지지하는 분들이 다 정당에 왔느냐, 당원이 됐느냐, 당원이 안 됐을 수는 있습니다만 비례대표 선거 때 그런 것을 보고 우리 당에 투표를 하고 우리 당의 지지율을 높이는 역할을 저는 충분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자칫 당 안에서 인재를 키워낸다는 것이 당 밖으로 담을 쌓고 진보정당 내부의 좁은 울타리를 지속해 나가겠다는 것으로 진보정당이 비춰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대표는 이 당을 전적으로 책임지고 가는 리더십 아닙니까? 그런데 박원석 후보가 내놓은 여러 공약들을 보면은 예를 들어서 국회 개헌특위는 노회찬 원내대표에게, 그리고 국회 정치개혁특위는 심상정 후보에게 이렇게 맡기겠다. 그리고 우리 당을 17개죠. 17개 지방당 연합을 만들겠다. 그래서 당의 어떤 권한들을 상당히 지방 조직으로 이관하겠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내년에 굉장히 중요한 지방선거와 또 한편에 있어서 선거제도 개혁이라고 하는 이 핵심 과제를 책임 있게 끌고 나갈 당대표는 권한이 주어지는 것만큼 그것에 대한 또 책임도 져야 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권한과 책임을 다 여기저기 분산시키고 당대표로서의 굉장히 약한 리더십을 얘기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지금 2018년에 굉장히 중요한 관문을 통과하는 이 지점에 있어서 그러한 어떤 그 자신의 포지션 당대표로서의 포지션은 좀 당의 지금 강한 정의당으로 나가는 강한 리더십에 부합되지 않는 그런 공약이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 개헌특위는 노회찬 대표, 정치개혁특위는 심상정 대표가 들어가도록 그래서 강한 원내 정치를 하겠다고 말씀드린 거는 제가 국회의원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그걸 약한 리더십이라고 얘기한다면 정의당의 당대표는 국회의원만 해야 된다라는 논리로 비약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18개 지방당 연합은 지금 우리 당이 사실은 지역위원회와 시도당의 역량이 강화돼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정의당의 당 운영이나 구조를 보면 지나치게 중앙당으로 집중화돼 있고 중앙당이나 의원단의 활동만을 쳐다보게 되는 구조입니다. 제가 경기도당 위원장을 2년 해봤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시도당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잠깐 시간이 여기서 다 마무리가 됐는데 혹시 양해를 하신다면 이 답변까지 듣도록 해요.
네.
예.
때문에 시도당으로 권한도 주고 책임도 주고 자원도 배분해서 밑에서부터 강한 정당을 만들도록 하는 것이 실질적인 당대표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선거제도 개혁이나 지방선거 돌파에 있어서 저의 역할이 있습니다. 선거제도 개혁 원내만 갖고 안 됩니다. 불가능합니다. 원내 6석 가지고서. 국회 밖으로 나아가서 과감하게 국민의 여론을 모으고 국민의 힘을 모아서 국회의 담장을 넘는 그런 역할을 당대표로서 하겠다 말씀을 드렸고, 지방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 후보 발굴하고 100명의 후보의 당선을 목표로 우리 광역시도당위원장, 지역위원장들과 머리를 맞대고 정치력을 발휘하는 그런 당대표가 되겠습니다. 이정미 후보께서는 2004년 그 민주노동당 최고위원부터 13년간 당 지도부에 계셨고, 정의당에 와서도 지난 6년간 이제 부대표로 활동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진보정당에서 가장 오래 당 지도부에 계셨던 분입니다. 그동안에 여러 가지 험난한 진보정치의 과정을 겪으면서 고생도 하셨고 또 과정을 극복해 오신 점 굉장히 높이 사고 존중을 합니다. 동시에 사실은 진보정당 오늘날의 모습에 책임도 저는 따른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많은 당원들 또 많은 우리 진보정치의 간부들, 활동가들이 당의 혁신을 필요로 하고 있고 당의 혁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랫동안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사실은 노고도 있고 공도 있지만 또한 책임도 있고 이 혁신을 요구하는 목소리에 대한 책임이 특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의 혁신에 동의하시는지 또 어떤 혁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2012년도 정의당을 창당한 그 자체가 저에게는 가장 강력한 혁신이었습니다. 사실 민주노동당 10년의 역사에 함께 해왔던 옛 동지들, 그런 과거의 인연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혁신적인 좋은 진보정당을 만드는 꿈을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런 과거의 인연을 끊고 정의당을 창당한 주역이 되었습니다. 사실 정의당 창당 과정에서 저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이 당을 성공시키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5년 동안 정의당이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저는 사실 한 번도 정의당이 선거가 도래했을 때 낙관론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저 당은 이번 선거 지나고 나면 망할 것이다. 위기다. 존폐 기로에 서 있다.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이 당이 흔들림 없이 지금의 잠시의 어려움은 우리가 반드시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당을 끌어왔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위기론을 다 상쇄시키고 당을 한 발 한 발씩 전진시켜 왔던 그 중심에 저는 서 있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앞으로 이 당이 더 나가야 될 방향성도 저는 더 분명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대변해야 될 사람들을 어떻게 책임질 것인가. 실제로 지난 1년 의정활동 기간을 통해서 그런 일들을 만들어 왔고 그런 지지를 모아나가고 있습니다. 당의 외연 확장은 바깥의 사람들을 꼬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 대변해야 될 사람들이 우리 당을 쳐다보게 만드는 것이고 그 일을 실제로 해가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그 혁신의 길을 이미 시작했고 당대표가 되면 그 혁신을 더 강력하게 밀어붙일 수 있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정의당이 사실 많은 노력을 해왔고 또 국민들 속에서 진보정당에 대한 여러 가지 편견과 오해를 불식시키는데 여러 가지 그 성과를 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편으로는 여전히 정의당의 그 드리워진 외부의 시선은 굉장히 고정된 이미지, 또 폐쇄적인 이미지, 혹은 관료적인 이미지, 운동권적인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 점을 극복하지 못한다면 대중적 진보정당으로서의 정의당이 집권 가능한 그런 야당으로 나아가는데 굉장히 큰 걸림돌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과감한 인적 혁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정무직, 당대표가 되면 정무직 당직자를 임명할 수 있는데요. 정무직 당직자 임명에 있어서 과거의 어떤 인연, 또 폐쇄적인 인적 네트워크 이런 걸 벗어나서 능력 위주로 당직자를 임명하고 또 지역에서 훈련된 그런 간부들을 과감하게 중앙으로 발탁하고 필요하다면 외부에 유능한 인재와 전문가가 있다면 그것까지도 데려오는 것이 사실은 인적 혁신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될 거라고 보고요. 우리 당을 보면 한편으로는 당 운영에 있어서 여전히 주먹구구식의 관성들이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지금까지도 안타깝게 생각하는 건 중앙당에 가보면 정의당이 어떤 당인지를 안내하는 제대로 된 책자조차 없습니다. 정의당의 역사는 어떻고 또 현재는 어떻고 앞으로의 비전은 어떨 건가 이런 걸 안내하는 체계적인 책자조차 없고 홈페이지 저도 자주 들어갑니다만 우리 국민들이 정의당의 홈페이지를 접속하면 이 당이 어떤 당인지를 알기가 굉장히 어렵게 돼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의 입장을 통일하고 대외적으로 알리는 그런 어떤 언론 매체조차 지금 갖고 있지 못하고 제도권 정당임에도 불구하고 국제적인 교류나 협력 이런 걸 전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당대표가 된다면 당의 이런 어떤 기본적인 매뉴얼, 기본적인 체계부터 원내 정당답게 바로잡는 데 진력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좀 전에 이제 외연 확장 말씀을 하셨는데 물론입니다. 당의 외연 확장을 하는 것은 당이 한편으로는 가치와 정체성을 뚜렷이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현실 정치에서 유능한 성과와 변화를 만들어냄으로써 이 당을 쳐다보고 지지하는 국민들이 늘어나게 만드는 겁니다. 근데 이 당연한 얘기가 현실에서 굉장히 막연한 얘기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당장 내년에 지방선거를 치러야 되고 또 이후에 3년 뒤에 총선을 치러야 됩니다. 더 큰 정의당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과감하게 기존의 정의당이 딛고 있는 이 운동장, 딛고 있는 그라운드를 넓히기 위한 목적의식적이고 체계적인 노력을 해야 된다. 그게 당대표의 역할이다. 그런 점에서 저는 이정미 의원이 어떤 그 전략과 계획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박원석 후보가 지금 앞으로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을 이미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정의당의 의정활동 한 1년 하고 나서 이 당의 가장 대중적인 이미지, 그리고 국민들이 저 당 정말 좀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바라보게 만들었던 그런 역할들을 제가 상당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 2018년 지방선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6분의 국회의원도 국회의원으로서 역할을 다 해야 되고 그러나 당대표는 전국 선거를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이정미 후보께서 이 당직선거 진행 중에 지역구 사무실 개소식을 하셔서 저도 가봤는데 의정활동도 하셔야 되고 또 국회의원으로서 재선이 되기 위한 그 지역구도 일궈야 되고 그러면서 동시에 이 선거제도 개혁 또 지방선거의 전국적인 어떤 지위 이런 걸 과연 다 하실 수 있을지 어떻게 역량을 배분하실지 이걸 좀 묻고 싶습니다.
2018년 지방선거 말씀을 하셨는데 예를 들어서 심상정 대표는 삼선 의원의 지역구 의원입니다. 그리고 당대표입니다. 그런데 대선 후보로 직접 뛰었습니다. 다 정의당의 당대표는 1인 2역이 아니라 1인 3역, 1인 100역도 해야 합니다. 그 모든 것을 더 잘해나갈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당대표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아까 말씀하셨듯이 여러 개를 어떻게 더 잘할 수 있냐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여러 개를 더 잘하기 때문에 정의당의 당대표로 더 적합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저는 그 점에 있어서 생각이 좀 다릅니다. 지금 정의당에 필요한 당대표는 원내에 노회찬 심상정이라는 안정된 리더십이 있고 또 진보정당을 대표하는 삼선의 국회의원들이 계십니다. 지금 정의당에 필요한 당대표로서의 리더십은 일종의 야전사령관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거제도 개혁과 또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 광장과 전국을 종횡무진으로 누비면서 당원들의 실천을 묶어낼 수 있고 또 당이 조직으로서 아래부터 강해지는 그런 역할에 전념할 수 있는 당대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정의당 6명 국회의원에 제가 당대표가 되면 6 더하기 1의 리더십이 됩니다. 저는 6 더하기 1의 리더십이 6의 리더십보다 더 나은 선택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박원석이 지금 시점에 더 나은 정의당 당대표로서의 선택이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